여러분, 노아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 방주, 홍수, 그리고 무지개 언약을 먼저 떠올리실 거예요. 하지만 성경에는 홍수 이야기 다음에 조금 낯설고 당황스러운 장면이 나오죠. 노아가 술에 취해서 벌거벗어 누워 있었던 사건 말입니다. 사실 이 장면은 왜 이런 게 성경에 있나? 하고 의문을 갖게 하는 대목이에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조금 깊이 살펴보고 그 안에 담긴 의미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홍수가 끝나고 나서 노아와 가족들은 방주에서 나와 새로운 땅을 밟습니다. 모든 것이 쓸려나간 뒤죠. 하나님은 노아에게 복을 주시면서 땅을 채우라고 명령하세요. 이제 인류의 새로운 시작이 펼쳐집니다. 그때 성경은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고 포도나무를 심었다고 기록합니다. 포도나무는 당시 고대 근동 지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작물이었어요. 포도주를 만드는 것은 단순한 음료 제조가 아니라 문명이 재건되는 상징이었습니다. 이제 살만해졌다는 표시랄까요? 사람이 땅을 경작하고 거기서 열매를 거두어 저장하고 술을 빚는 일까지 한다는 건 단순히 먹고 사는 차원을 넘어 문명이 다시 자리 잡는다는 의미였어요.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일어납니다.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심하게 취합니다. 그리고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채 쓰러져 있었죠. 이 장면이 굉장히 적나라하게 나옵니다. 왜 굳이 이런 부끄러운 기록을 남겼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많은 학자들은 이 장면이 인간의 연약함을 솔직하게 보여주는 예라고 해석합니다. 홍수라는 심판을 통과하고도 새 출발을 맡은 인물이지만 여전히 죄성과 약함을 안고 있다는 것이죠. 노아가 의인이었다는 평가를 받았지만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다는 사실. 심판으로 세상이 정화되었는데도 인간의 문제는 여전히 남아 있었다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드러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장면이 더 의미심장합니다. 노아의 아들 함이 아버지의 벌거벗음을 보고 밖으로 나가 형제들에게 알립니다. 셈과 야벳은 옷을 어깨에 걸치고 뒤로 걸어 들어가서 아버지의 벌거벗은 몸을 덮어주죠. 그 모습이 매우 대조적입니다. 성경은 함의 행동을 불경스럽게 그리고 셈과 야벳의 행동은 효와 존중의 표본으로 묘사합니다. 이 부분은 단순히 가족 내 사건을 넘어서 당시 고대 근동 사회에서 수치와 명예가 얼마나 큰 가치였는지를 보여줍니다. 아버지의 수치를 드러내고 조롱하는 건 큰 불명예였어요. 반면 이를 덮어주는 것은 가족의 명예를 지키는 행동이었습니다.
이 사건이 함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노아는 깨어나서 이 일을 알고 함의 아들 가나안을 저주합니다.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이 되리라. 이 구절은 사실 이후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나안 족속과의 갈등, 정복 전쟁의 신학적 근거로도 해석되곤 합니다. 단순히 한 가정의 이야기에서 끝나지 않고 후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되는 역사적, 신학적 맥락과도 연결돼 있죠. 그래서 이 본문은 매우 조심스럽게 읽혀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이 본문이 왜곡되거나 오용돼서 인종적 차별을 정당화하는 논리로 쓰인 적도 있었거든요. 그렇기에 본문이 말하는 핵심은 순종과 불순종, 존중과 모욕의 문제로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또 하나 흥미로운 건 이 이야기가 홍수 이후 첫 번째 인간 타락 이야기라는 점이에요. 홍수로 모든 죄악을 씻어냈지만 인간의 죄성은 여전히 남아 있었던 겁니다. 포도주를 재배하는 건 문명의 재건을 상징하지만 동시에 술로 인한 타락도 가능하다는 걸 보여줘요. 이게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문명과 타락이 함께 오는 긴장. 새 출발을 약속받았지만 인간은 여전히 넘어질 수 있는 존재라는 메시지예요. 결국 이 짧은 이야기는 노아 개인의 실수를 넘어 인류 역사 전체를 비추는 거울처럼 읽힙니다. 심판 이후에도 완전한 정화는 없었다. 인간의 마음이 변하지 않으면 죄는 또다시 시작된다. 이런 깊은 경고와 성찰이 담겨 있어요. 동시에 가족 안에서 수치를 덮어주는 사랑과 존중의 가치도 교훈으로 제시됩니다. 셈과 야벳이 보여준 모습 말이죠. 이 두 가지가 대비되면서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선택할지를 묻고 있습니다. 오늘은 노아가 술에 취해 벌거벗은 이야기의 뒷이야기를 살펴봤어요. 단순한 흠결 폭로가 아니라 인류의 연약함, 문명의 양면성, 가족의 존중과 수치, 그리고 후손에게까지 이어지는 영향까지 짧지만 무겁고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는 본문이죠. 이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귀한 성찰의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